우리 남편의 딸은 덕선인가 보다. 이렇게 많은 양의 떡볶이.
인정 가득.
<laughs> 맛있으니 용서하기로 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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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깜짝이야. 왜? 뭐해, 왜? 뭐해, 뭐해? 뭐 시켰냐, 또? 뭔데? 뭔데? 뭐 시켰는데 또 빨리 말해. 얘들아!
아, 밤.
얘들아!
어.
아빠! 깨지겠어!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야, 빨리 까봐, 까봐. 어머!
하나만 칼, 칼, 칼.
칼, 칼, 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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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어! 이게 드디어 말로만 듣던, 말로만 듣던.
아빠 칼 없어.
와! 가위, 가위, 가위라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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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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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심히 가져와, 조심히 가져와.
필터라도 빨리 열어야 돼.
어떡해, 나 손 떨려.
조심히 가져와.
어떡해. 살살 하세요, 제발.
살살 하세요. 제발 이것까지 파괴하면 진짜.
살살. <laughs> 파괴, 파괴하지 마세요, 제발.
파괴! 파괴하지 마세요.
자, 여보 바닥에 내려놓고 하, 하세요, 제발. 떨어뜨리거나 이런 거 없이.
제발!
어, 역광이라서 자꾸 얼굴이 잘 안 나와. <laughs> 자, 해보세요. 어떡해, 얘들아, 엄마 너무 떨려.
나도! 우와. 진짜 아니야?
글쎄.
진짜야?
뭘까요?
진짜 실버 버튼.
조심해, 진짜 조심해. 어, 유튜브에서 이렇게 뭐 편지를 써줬어요.
어. 줘봐. 줘봐. 어, 과, 축하드린대.
<laughs> 잠깐 타임. 이렇게 긴 내용인데 축하한다고가 끝이라고.
잘 보고
자.
유튜브 씨이오한테 온 거네.
있대라고 한다. 우와.
바바바바바 거울이네, 자기야. 빠, 봐봐, 이거 팔구부부의 일상이라고 써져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아.
우와.
저 여보, 봉투도 제발 조심해, 제발. 그러다 떨어뜨리고 떨어지거나
아빠 제발 조심해.
알았어, 알았어. 이게 근데
휘면은
딱딱하네.
하지마 아빠. 진짜 아닐 수도 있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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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떡해.
나도 한번 만져볼래.
팔구부부의 일상입니다. 팔구부부의 일상이 우리 구구님들 덕분에 눈물 날 것 같아.
와.
구구님들 덕분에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우와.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얘들아, 안 돼. 이건 막 왜 그걸로 닦아?
아빠 그걸로 닦으면 안 돼. 내가 물티슈 갖다 줄게.
아, 대박. 지금은 실버 버튼인데 초점, 음, 골드 버튼과 다이아 버튼까지.
아빠 여기. 엄마 다이아 버튼 여기 다이아가 있어.
이거 진짜 다이아인가 봐. 어머 세상에.
진짜 다이아가.
어, 뭐 물티슈로 닦으면 물기가 남지 않을까? 자기야?
그래?
어, 그래.
나중에 천으로 내가 좀 이따 손수건 줄게.
휴지로 닦아야지.
<laughs> 자꾸 그걸로 닦지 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감사 인사 전하자, 구구님들에게.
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다야? 백팔십 도 인사!
진짜 백팔십 도로 인사하라고?
감사합니다.
저라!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희 팔구부부가 이렇게 십만에 이어서 팔구부부의 일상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 실버 버튼을 받기까지 왔습니다.
백구십 도 인사!
앞으로 저희가 십만, 오십만, 백만이 될 때까지 우리 구구님들과 함께 재밌는 추억을 쌓아간다고 생각하면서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십만 너무 감사드리고요.
골드마크.
그냥 뭐 백만까지 함께 할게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오래오래 오래오래 우리 여기 공주들 시집 갈 때까지만 함께 하시죠, 여러분. <laughs>
재밌는 이야기 함께 키워나가시죠.
아니.
정말.
일상이
아빠 손바닥 자국.
아, 일상이 판 일상이 컨텐츠니까 저희
음, 저희 일상을 함께 공유하면서 소소한 재미, 큰 재미 함께 희노애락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 덕에 팔구부부의 일상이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격스러워! 아, 앞으로 많이 혼나야겠다, 자기야.
그 어.